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자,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 그리고 박영선 후보, 그리고 이수봉 민생당 후보, 이렇게 세 사람의 티비 토론이 방금 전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좀 궁금해하실 겁니다. 자, 엊그제 엠비씨 백 분 토론회는 오세훈, 박영선 두 사람만 나왔는데 왜 이번 KBS 엠비씨가 공동 중계한 이 두 번째 티비 토론회는 이수봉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을까? 선거법상 그렇답니다. 자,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기 때문에 직전 선거에서 삼 퍼센트 이상의 득표를 한 정당 후보는 이 티비 토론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민생당, 이수봉 후보가 몸담은 이 민생당은 과거 바른미래당, 이, 이런 정당 등의 전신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삼 퍼센트 이상 득표했기 때문에 나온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이수봉이라는 변수가 오늘 티비 토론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이수봉 후보는 안철수 국회의원 시절 보좌관을 지낸 사람입니다. 안철수 대표와는 부산고등학교 동기 동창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나 민노총에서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럭비공처럼 어디로 튈 줄 모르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어떨 때는 박영선 후보를, 어떨 때는 오세훈 후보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크게 중요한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일 대일 맞토론보다는 한 명이 중간에 끼다 보니까 어제 백 분 토론보다는 상당히 긴장감이 떨어지는 분위기는 있었습니다. 자, 오늘 티비 토론 역시 오세훈 후보가 압도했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뭔가 쫓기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처음부터 내곡동 땅으로 오세훈 후보를 집중 공격하다가 오세훈 후보로부터 망신살이 좀 뻗친 듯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게 됐습니다. 자, 오세훈 후보 오늘 티비 토론에서 상당히 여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티비 토론 중 양 후보를 비추는 장면이 있습니다. 화면을 쪼개서 한쪽에는 박영선, 한쪽에는 오세훈. 오늘 오세훈은 웃고 있었고 박영선은 왠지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웃기도 했지만 왠지 어색해 보였습니다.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오세훈 후보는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패널에 이 판넬을 하나 준비했는데 거기에 어제 백 분 토론에서 박영선 후보가 했던 발언들을 쭉 적고 이게 거짓말이라는 것을 팩트체크해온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걸 보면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자, 코너에 몰리자 박영선 후보가 오세훈 후보에게 묻습니다. 베를린 인구가 얼마냐? 오세훈 후보 어제 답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만 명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인구수는 삼백칠십육만 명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현재. 이것 말고도 뭐 목동의 재개발 관련, 안전진단 관련 숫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박영선 후보가 우기고 우겼지만 사실과 다른 것으로 드러난 것들을 오세훈 후보는 판례를 준비해서 한 열 가지 가까이 준비해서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박영선 후보 상당히 당혹스러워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제 박영선 후보는 뭔가 쫓기는 듯이 막 오세훈 후보를 트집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말 중에 상당 부분이 거짓말로 들통이 난 겁니다. 자, 오늘 오세훈 후보 굉장히 부드럽지만 날카롭게 박영선 후보를 거의 훈계조로 이야기했습니다. 자, 내곡동만 계속 묻자 오세훈 후보는 화가 났는데도 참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지금 그 오세훈 후보는 박영선 후보가 계속 내곡동 땅 가지고 네거티브, 네거티브를 하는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오세훈 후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입만 열면 내곡동이다. 저는 흑색 선전을 하지 않겠다. 일각에서는 도쿄 영선, 황후 진료 의혹도 제기하는데 저는 언급하지 않겠다. 다음에 토론할 때 그때는 상호 정책 토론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사실 박영선 후보에 대해서 서울대병원 황제 진료 의혹, 뭐 재벌 후원금 의혹, 도쿄 아파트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세훈 후보는 본인 입으로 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박영선 후보는 오늘 모두 발언부터 내곡동 땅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정책을 이야기하는 그런 토론 기회에도 내곡동 땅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박영선 후보가 그랬겠습니까? 그렇지만 오늘 차분하게 오세훈 후보가 박영선 후보의 거짓말을 조목조목 비판했습니다. 자, 그런데 물론 이 박영선의 말이 진짜인지 거짓말인지는 또 다르게 한 번 더 검증해 볼 필요가 있지만 오늘 오세훈 후보는 나름대로 정리해서 보여줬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오늘 케이비에스의 룰, 티비토론 룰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듯한 표정도 보였습니다. 자, 오세훈 후보한테 몰리자 갑자기 사회자한테 나도 말 좀 하자. 사회자, 발언 시간 끝났어요. 다음 기회에 쓰세요. 아무튼 오늘 박영선 후보는 몰리고 있는 그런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어제 굉장히 좀 뭐랄까요, 트집만 잡고 싸움꾼처럼 싸움닭처럼 보였다는 데 대한 반성은 좀 했는지 오늘은 조금 누그러뜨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영선 후보는 틈만 나면 내곡동 내곡동 오세훈 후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하다가 본인이 거짓말쟁이였다는 것이 들통나는 순간 그 표정은 참으로 묘사하기 힘들었습니다.
오늘은 정책에 대한 질문을 할 경우는 어제처럼 뜨겁지는 못했습니다. 일자리 정책, 뭐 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박영선 후보 오늘은 좀 힘이 빠진 듯한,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민주당이 저렇게 네거티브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도 오늘 발표된 한 여론조사, 그러니까 이제는 영시를 넘겼으니까 어제군요. 엠비엔 매일경제 여론조사가 오세훈과 박영선의 후보차를 더 크게 벌이는 그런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네거티브가 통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특히 이십 대가 박영선에 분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삼십 일 여론조사 업체 한길리서치가 엠비엔 매일경제의 의뢰로 이십팔, 이십구 일 이틀 동안 한 여론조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박영선 삼십이 점 오, 오세훈 육십 점 일 퍼센트, 육십 점 일 퍼센트나 나왔다는 것은 뭐 거의 과반 이상을 넘어서 정말 괴력입니다. 자, 지금 이 박영선 후보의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지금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네거티브를 하고 오세훈을 공격하고 거짓말쟁이로 몰아붙이면서 내곡동 땅에 올인하고 있지만 결과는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지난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조사 때는 오세훈 사십육 점 삼, 박영선 이십오 점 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팔, 이십구 일, 자, 불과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는데 오세훈 육십 점 일, 박영선 삼십이 점 오. 상당히 많은 서울 시민들은, 이 응답자들 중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이미 후보를 결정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부동층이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것 때문에 박영선 후보 상당히 방금 끝난 티비토론에서 기분이 상했는지 아니면 쫓겼는지, 아무튼 오늘 보여준 박영선 후보의 태도는 어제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본인도 알 겁니다. 방송 전문가라면 어제 박영선의 티비토론은 정말 실망스럽기 때문입니다. 뭔가 쫓기듯이 싸움 딱 하듯이 화를 냈습니다. 자꾸만. 자, 이런 모습. 정말 화낼 사람은 서울 시민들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에 분노하고 있고 엘에이치 사태에 분노하고 있고 윤석열의 검찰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박영선 자기가 왜 화를 내요? 자, 그리고 어제 말했던 상당 부분의 어거지 우기기만 했는데 그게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오세훈 후보가 차근차근 판넬로 설명했습니다. 이걸 지켜보는 민주당 지지자들 거의 멘붕 상태에 빠졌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오세훈 후보는 차분하게 내곡동 땅을 설명했습니다. 다 보여줬습니다. 노무현 정부의 문건. 자, 이제 박영선 후보 또 티비토론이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쯤 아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패닉 상태에 빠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다가 설마 서울시장 선거 포기까지는 안 하겠죠. 자, 박영선 후보는 어제 굉장히 이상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선거용 점퍼를 입고 나왔는데 거기에 민주당이라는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자, 처음 보는 점퍼였습니다. 그냥 박영선입니다. 민주당은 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민주당이 창피해서 그런 것은 혹시 아닐까요? 자, 지금 민주당의 박영선 찬조연사들 참으로 입에 담기 힘든 말을 해서 이 차 가해를 또 하고 있다는 비판도 듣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티비토론, 이 차 티비토론, 갈수록 오세훈과 박영선의 격차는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오세훈 후보가 편하게 말했습니다. 야, 어제 티비토론만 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내가 거짓말쟁이 될 뻔했다. 다 준비해왔어. 박영선, 당신이 거짓말했어. 자, 여러분 박영선 후보의 표정을 보셔야 했는데, 아무튼 오늘 티비토론, 물론 열 가지 모두 다 오세훈 후보가 만들어 온 것이 다 맞는지를 또 한번 검증해 보십시오. 박영선 후보도 반론하십시오. 가리봉동 뭐, 뭐에 대해서는 뭐 또 반론도 하더라고요. 그러나 다 떠나서 느닷없이 베를린 인구가 몇 명이냐 물어보는 게 티비토론의 에티켓 맞습니까? 자, 어쨌든 이런저런 이유로 박영선 후보가 급하긴 급했나 봅니다. 이번 티비토론도 오세훈의 압승입니다. 그리고 이 KBS MBC 이 공동 중계한 이 티비토론을 통해서 이제 완전히 오세훈은 박영선을 그냥 압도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초대박, 초압승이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